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민 가는 나라는 미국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아메리칸 드림을 찾아서, imf 사태 때는 살 길을 찾아서, 이천 년대부터는 지나친 경쟁과 교육 문제 때문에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여러 가지 이민 이유가 있지만 근본적인 것은 잘 살기 위해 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미국으로 이민 간 한국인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미국 통계국에서 아시아계 미국인 가구의 중위소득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중위소득이란 평균 소득이 아니라 소득 순서 중에서 중간에 위치한 소득을 말합니다. 지금부터 가구의 중위소득을 편의상 소득이라 하겠습니다. 전체 미국인의 소득은 육만 구천칠백십칠 달러입니다. 아시아계 미국인의 소득은 구만 칠천육백이십육 달러로 전체 미국인보다 사십 퍼센트 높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계 미국인의 출신 국가별 소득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 인도계입니다. 인도계의 소득은 십삼만 팔천사백십팔 달러입니다. 이 위 대만계입니다. 대만계의 소득은 십일만 칠천육백오십이 달러입니다. 삼 위 필리핀계입니다. 필리핀계 소득은 구만 육천팔백팔십삼 달러입니다. 사 위 파키스탄계입니다. 파키스탄계의 소득은 구만 오천칠백사십칠 달러입니다. 오 위 스리랑카계입니다. 스리랑카계의 소득은 구만 사천삼십사 달러입니다. 육 위 중국계입니다. 중국계의 소득은 구만 천팔백팔십일 달러입니다. 칠 위 일본계입니다. 일본계의 소득은 구만 오백육십육 달러입니다. 팔 위 인도네시아계입니다. 인도네시아계의 소득은 팔만 육천칠백오십일 달러입니다. 구 위 한국계입니다. 한국계의 소득은 팔만 삼천삼백오십사 달러입니다. 십 위 몽족입니다. 몽족은 베트남과 라오스 사이에 사는 소수민족입니다. 몽족의 소득은 팔만 백칠십오 달러입니다. 십일 위 이하는 베트남계, 태국계, 네팔계, 라오스계, 캄보디아계, 방글라데시계, 버마계 순서입니다.